안녕하세요. 메이커죠입니다. 네. 메이커죠가 그 무대 제작 일을 하잖아요. 제가 무대 제작 일을 한다고. 무대 제작 일을 하는데, 그리고 해왔고, 그래서 무대 제작 관련되어 있는 그 영상들도 좀 채널에 올라와 있어요. 채널들에 보면은 뭐 무대 세트, 뭐 자동차 만들기, 로봇 만들기, 뭐 여러 공연 세트들이 올라와 있는데, 이제 앞으로의 이제 콘텐츠들은 그 제가 이렇게 걸으면서 지금 얘기합니다. 걸으면서 얘기하는 게 편할 것 같아가지고 무대 우리 세트 그 저희 제작소 옆에, 제작소 안에 있는 그 갤러리 같은 계단을 걷고 이제 얘기하는데, 그 무대 세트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, 그리고 무대 세트란 무엇인가, 그리고 또 무대 세트를 만들 때 무대 세트에 관련된 어떤 이야기들, 그런 것들도 가끔씩 올릴 거예요. 제가 무대 제작 관련되어 있는 것들은 또 제 전공 분야라서 사람들이 좀 이렇게 답글을 주거나 제가 영상을 올릴 때 답글 같은 걸 주면은 제가 거기에 관련되어서 영상도 올려드릴 수도 있고, 그리고 거기에 관한 어떤 뭐 내용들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학교에서 뭐 공연을 하거나 뭐 여러 밖에서 이제 공연을 하거나 뭐 행사를 하거나 공연을 할 때 무대 세트를 사용하게 되잖아요. 이제 무대 세트를 사용하게 되는데, 무대를 만들면서, 만들기 전에 그리고 좀 모르는 것들, 궁금한 것들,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 코너에다 뭐 무대 세트 제작 관련되어 있는 그 코너에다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거기에 대한 답변들을 체크를 해서 좀 내용이 괜찮다 싶으면 저희가 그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에 관한 것들을. 그리고 그 외에 저희가 이제 세트 관련된 부분들은 부분 부분적으로 아직 이제 영상 콘텐츠를 만들다 보니까 그것이 아직 콘텐츠를 만드는데 조금 미숙한 부분들이 있어요. 미숙한 부분들이 있지만은 조금씩 나아질 것 같아요. 조금씩 나아져서 영상 콘텐츠로서 좀 전문화된, 좀 알기 쉬운 그런 어떤 그 무대 제작 관련 콘텐츠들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 부탁드립니다. 네.
안녕히 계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.